수어를 배우면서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불편한지 농인의 아픈 마음을 조금은 알 것 같았습니다. 아직 수어가 많이 서툴고 어색하지만 농인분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하며 하나님의 귀한 복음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 항상 열심히 가르쳐 주신 강사님께 감사드리고 지금 이 시간도 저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어를 배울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수어를 통해 농인들의 어려움을 알게 되었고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도 생겼습니다. 마음을 같이 나누고 복음을 전하는 데 사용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교회가 수어 예배가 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수어 교실도 더 어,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 수어를 배울 때는 그저 신기하고 흥미롭게 느껴지는 것이 전부였지만 지금은 수어로 찬양할 때 주님이 주시는 감동이 있고 또 내가 아는 부활의 기쁨을 농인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주님의 은혜로 속히 그 날이 오길 기대합니다. 모든 것 주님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어 배움을 통해 농인들과 마음으로 하는 대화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수어는 얼굴의 표정이 감정 표현이고 매우 중요함을 알았고 농인들의 삶과 문화도 배워서 은혜로웠습니다. 앞으로 농인들과 함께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는 큰 꿈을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농인들의 언어인 수어를 배우는 것이 처음에는 많이 어려웠지만 지금은 뜻을 조금 전달할 수 있어요. 다음에 농인들과 대화할 날을 기대해 봅니다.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인 수어를 배울 기회를 주셔서 은혜롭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어는 마음의 언어라고 표현합니다. 수어로 제 마음을 전달하는 게 아직도 어렵고 많이 부족하지만 열심히 수어를 배울 수 있어서 주님 감사합니다. 수어를 통해 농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을 알게 되어 너무 귀한 시간이고 가슴이 많이 따뜻해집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농인에게 복음이 전해지길 원하고 나중에 농인과 함께 예배에 드리는 그 때가 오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어를 배우면서 농인분들에게 복음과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아직 수어가 부족하지만 더 열심히 배워서 농인분들이 주님을 알게 되는 일에 돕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함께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교제하고 찬양을 올려드리는 날이 속히 오기를 기대합니다.
수어를 배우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농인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수어를 통해 더 알게 되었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나누어 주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앞으로 농인들과 함께 찬양하며 예배드리는 날이 속히 오기를 바라며 그때에는 돕는 자가 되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작년에 수어 교실을 통하여 농문화를 알게 되어 기뻤습니다. 올해 수어를 배울수록 농인들이 예술인처럼 느껴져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과제가 많아 따라가기 어려웠지만 나의 수어 실력이 느는 것 같아 재밌게 할 수 있었습니다. 수료 이후에도 수어 배우는 것을 멈추지 않고 농인 사역에 관심을 더 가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농인들이 주님께 인도되길 원하며 우리처럼 구원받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랑 안에서 기쁨으로 살길 기도합니다. 농인들이 교회에 왔을 때 기도로 돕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수어를 통해 농인을 알고 이해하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중급반을 섬기면서 수업과 방송에 집중했습니다. 그런데 수업이 진행되면서 수어가 조금씩 조금씩 눈에 들어오는 것이 정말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수어를 좀 더 배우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모두 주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중급반 여러분, 중급반 수료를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매주 많은 예습과 과제 하시느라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과제 영상 볼 때마다 얼마나 많은 연습을 하시고 또 찍고 찍고 반복을 하셨을까 생각을 하니 정말 많은 감동과 감사의 시간을 누렸습니다. 또한 기쁜 마음으로 순종해 주신 여러분 덕분에 저도 힘이 나고 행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를 연합하게 하시고 이렇게 성장하게 해 주셨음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다시 한번 수료를 축하드리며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랑합니다.